쉬운 것 단어부터 한번 쭉 한번 물어봐 볼게요. 이제 배운 단어도 있고 배우지 않는 단어들도 있을 거예요. 배운 단어는 잘 나올 테고 배우지 않는 단어는 대답을 잘 못하겠죠? 어, 그래도 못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 신경 쓰지 말고 하시면 됩니다. 너는 좋아하니? 너는 좋아하니? 이걸 영어로 하시면 됩니다. 자, 좋아한다는 알죠? 좋아한다. 이렇게. 경기하다. 그, 그러면 야구 경기하다. 아니, 어, 너무 할 수 없다.
Baseball. Yes.
더운, 뜨거운.
Hot.
습기가 많은. 유감스러운. 운동장.
Playground.
오케이. 수영.
Swim.
오케이. 갑시다.
Let's go.
어, 왜 안 돼요? 어, 수영장이 어디에 있어요?
Where is the swimming pool?
오케이. 너무 덥고 습해요.
Hot.
아, 이것은 알, 알 거야. 너 야구 좋아하니?
Do you like baseball?
어, 우리 야구하러 가자. 어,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영어를 해요, 되게. 그쵸? 어, 그런데 얘들이 영어를 모른다기보다는 이제 이게 있어요. 영어 공부를 할 때 이제 두 가지 공부가 있잖아요. 하나는 어, 머릿속에 담는 영어가 있고요. 입술에 붙이는 영어가 있어요. 어, 머릿속에 담는 영어가 있고 입술에 붙이는. 시험 보는 아이들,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공부하는 아이들은 머릿속에만 넣어도 무방해요. 그러나 외국에 가서 외국 사람하고 대화하고 토론하고 발표하고 하려면 입술에다가 붙여야 돼요.
Do you like like play play baseball?
좋아하다, 경기하다, 야구하다, 수영하러 가다, 할 수 없다, 뜨거운 더운, 습기가 많은, 유감스러운, 스포츠, 수영, 운동장, 갑시다.
Go swimming. Can. Hot. Humid. Sorry. Sport. Swimming. Playground. Let's go.
왜 안 돼요?
Why not?
미안하지만 할 수 없어요.
I'm sorry I can't.
참 나오죠? 그러니까 갔다 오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박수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잘했습니다. 오케이, 자, 너 어디 가니? 시작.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school. Do you like baseball?
Yes.
Yes, I do.
음.
Let's play baseball. Sorry, I I'm sorry I can't. Why not? It, it's hot and humid. Do you like swimming? Yes, I do. Let's play. Let's go swimming. Do you like baseball?
너 좋아. Oh, yes, I do.
Let's play baseball.
I'm sorry I can't.
Why not?
Oh, it's too hot and humid. Do you like swimming?
Yes, I do.
Let's go swimming.
Where is the swimming pool?
It's near the playground.
Okay, let's go.
Oh, I to make friends with you. 박수.
이렇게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만 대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하고 대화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여기서 대화를 나눌 때 이제 이 정도면은 잘하는 거잖아요. 잘하는데 외국 사람이 순서대로 이렇게 안 해주잖아요, 대화를. <laughs> 네. 너 좀 전에 내가 좀 다르게 하니까 야, 틀렸어, 다시 해. 이렇게 안 하죠. 어, 무슨 말이 나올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응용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 나는 교회가
I'm going to church.
음, 나는 우리 학교가 그 학교 이름.
I'm going to Shingok Elementary School.
오케이. 어, 너 야구 좋아하니?
Do you like baseball?
너 축구 좋아하니?
Do you like soccer?
너 핑퐁 좋아하니?
Do you like ping pong?
오케이. 우리 야구하러 가자.
Let's play baseball.
우리 축구하러 가자.
Let's play soccer.
우리 농구하러 가자.
Let's play basketball.
어, 안 가. 미안하지만 할 수 없어.
I'm sorry, I can't.
안 가.
It's too hot.
너무 추워.
It's too cold.
아, 너무 습기가 많네.
It's too humid.
너 음, 공부하는 거 좋아하니?
Do you like study?
어, 너 나 좋아하니?
Do you like me?
Yes. 어, 일단 이런 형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형식으로, 이런 문장을. 그래서 이것을 응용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켜서 하나 문장을 외우면 그 문장을 여러 개로 사용할 수 있는 능력.